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CARS WARS PAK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80 세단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고급스러움과 기술, 퍼포먼스를 모두 갖춘 G80은 세단 시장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최근 공개된 업데이트와 기능, 디자인 변화까지 모두 정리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제네시스 G80은 그동안 프리미엄 세단의 기준을 새롭게 써왔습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외관 디자인에서부터 이전 세대와 확연히 다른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면부에는 signature crest 그릴과 두 줄 디자인의 quad lamp가 더욱 또렷해졌고, 낮고 넓은 비율의 바디라인이 차량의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측면부는 매끄러운 캐릭터 라인과 flush door handle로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후면 역시 두 줄 rear lamp와 크롬 garnish로 마무리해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고급 소재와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이 펼쳐집니다. 나파 가죽과 real wood, 알루미늄 소재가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으며 27인치 OLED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연결해 몰입감을 높였습니다. 또한 ambient mood light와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탑승자의 감각을 만족시켜줍니다. 이번 모델에는 다양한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도 대거 탑재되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E, HDAE, 는 방향지시등 조작 시 차로 변경을 자동으로 도와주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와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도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특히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으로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가 가능해졌고, smart cruise control은 내비게이션 데이터를 활용해 커브나 제한속도 구간에 맞춰 속도를 자동 조절합니다. Powertrain 역시 인상적입니다. 2.5 터보 가솔린 엔진과 3.5 터보 가솔린 엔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특히 3.5 터보 모델은 380마력, 최대 토크 54.0kgm 출력을 자랑하며 제로백 5.1초의 퍼포먼스를 기록해 스포츠 세단 못지않은 주행 재미를 선사합니다. 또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최근 공개된 G80 전동화 모델인 G80 Electrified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기존 G80 고급스러운 감각은 그대로 유지했으며 배터리를 탑재해 1회 충전 시 약 500km 위 주행거리를 확보했습니다. 350kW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이용하면 22분 만에 10%에서 80%까지 충전 가능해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또한 VEL 기능으로 차량 외부 전기 제품을 연결해 캠핑이나 비상시 전원 공급이 가능합니다. 업데이트된 G80 모델에는 더욱 강화된 connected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 앱을 통해 차량 상태 확인, 원격 시동, 공조장치 설정, 도난 경보 알림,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까지 가능해 언제 어디서나 차량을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실시간 교통 정보와 목적지 추천, 경로 최적화 기능이 강화되었으며 음성 인식 기능 역시 AI 기반으로 개선돼 자연스러운 대화형 명령이 가능합니다. 소소한 부분까지 디테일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20인치 sputtering 휠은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살렸고 신규 외장 컬러와 내장 컬러 조합으로 선택의 폭도 넓어졌습니다. 특히 새로운 Authentic Copper 메탈릭 컬러는 빛에 따라 달라지는 입체감 있는 색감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실내 인테리어 역시 신규 투톤 가죽 조합과 우드, 알루미늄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G80e 주행 감각은 한마디로 정제된 고급스러움입니다. 정숙성을 위해 이중접합 차음 유리를 적용하고 능동형 노면 소음 저감 기술을 통해 실내로 유입되는 소음을 최소화해 조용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고속 주행 시에도 바람 소음이나 노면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아 탑승자는 오롯이 음악이나 대화, 차량 내부 분위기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엔트리 트림 기준 약 6,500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사양의 경우 9천만 원대까지 형성됩니다. 물론 선택하는 엔진, 구동 방식, 옵션 사양에 따라 가격차가 발생하지만 가격 대비 제공되는 사양과 품질, 브랜드 가치까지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수준입니다. 현재 국내외 시장에서도 G80e 인기는 꾸준히 상승 중입니다. 특히 북미와 중동, 아시아 시장에서 고급 수입차 대체 모델로 주목받으며 판매량을 늘려가고 있는데요. 제네시스 브랜드의 디자인 철학과 기술력을 고스란히 담은 이 모델은 고급 세단 시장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G80에는 자율주행 기능과 전동화 시스템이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이미 일부 기능은 OTA를 통해 개선되고 있으며 향후 레벨 3 수준의 자율주행 시스템과 신규 인포테인먼트 UI도 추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제네시스는 고객 피드백을 적극 반영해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동시에 발전시키며 글로벌 고급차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네시스 G80e 최신 소식과 업데이트, 주행 성능, 디자인, 첨단 기술까지 모두 정리해봤습니다. 앞으로도 CARS WARS PAK 채널에서는 다양한 신차 정보와 시승기, 비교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